문민통제 강화 방안, 이걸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어요. 그 맥락이 중요합니다.
국방부 장관을 민간인이 맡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거였고 거기에 융통성 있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, 이걸 덧붙였더라고요. 군 통수권자로서 국방정책을 어떻게 보는지 좀 엿볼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융통성은 뭘까요?
음, 일단 문민통제라는 개념부터 봐야 하는데요. 이게 군에 대해서 민간 정부가 우위에 있다는, 뭐랄까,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이잖아요. 네, 그래서 국방부 장관의 민간인을 앉히는 게 이런 문민통제를 강화하는 상징적인 조치로 많이들 보거든요.
아, 상징적인 조치.
네, 그리고 실질적인 효과도 기대하는 거고요. 뭐 다른 나라에서도 이미 하고 있고요. 이 후보가 말한 융통성은 아마도 군 출신이냐 민간인 출신이냐 이렇게 딱 가르기보다는 상황에 맞게 예, 필요에 따라서 최적의 인물을 임명해야 한다. 뭐 이런 원칙적인 유연함. 네, 그런 걸 강조한 걸로 볼 수 있겠죠.